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와 관련되어 있는 거죠.
힐러의 삶을 왜 살아야 되는가?
음.
아이고, 이번 생에 이제 어떤 사명과 관련된 거다, 그죠?
네네.
사명.
네.
이번 생의 사명은 뭔가? 삶의 목적은 뭔가?
음.
오케이. 자, 오늘 이제 요걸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여기를 바라보는 동안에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눈동자는 따가워지고 눈꺼풀은 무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점점 무거워지고 무거워지고 눈동자는 또 점점 따가워지고 따가워지면서 그러면서 눈을 깜빡 깜빡이고 싶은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눈동자에 눈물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눈을 뜨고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눈을 감아버리고 싶은 느낌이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고 싶을 때 편안하게 눈을 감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편안하게 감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눈동자 주변의 모든 눈꺼풀의 근육이 아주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아침에 잠을 깨었을 때에 의식은 있지만은 눈 뜨고 싶지 않은 그 기분 느껴보셨을까요? 그때 편안하게 감겨져 있던 그 눈꺼풀의 느낌, 그 편안한 이완감이 그대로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말이죠. 그래서 이 편안한 이완감이 몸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몸 전체가 아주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눈을 뜨고 싶지 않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눈을 뜨라고 하지만, 자, 눈을 감고 있는 이 상태가 너무나도 편안하기 때문에 눈을 뜨고 싶지 않을 거예요. 아니, 눈을 뜰 수가 없을 겁니다. 좋아요. 눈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눈 뜨기 싫죠? 이 편안함을 느끼세요. 그러면서 몸 전체의 근육에 힘을 뺍니다. 자, 이마에 힘이 빠지고, 양볼에 힘이 빠지고, 위아래 입술에 힘이 빠집니다. 입안에 치아에 힘이 빠지고, 입천정에도 힘이 빠집니다. 혀에도 힘이 빠지고, 턱에도 힘이 빠집니다. 목 주변의 모든 근육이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어깨 힘이 빠지고, 양팔뚝에도 힘이 빠집니다. 양팔꿈치, 양손목, 10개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이제 가슴 힘이 빠지고 배에 힘이 빠집니다. 아랫배에 힘이 빠집니다. 등과 허리, 엉덩이 힘이 쭉 빠지는 거예요. 이 편안함을 온몸이 느낍니다. 허벅지, 양 무릎, 양다리, 자, 이렇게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네, 좋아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힘이 쭉 빠진 편안함을 느끼세요. 이제 머리 위에 지체만한 수소풍선이 떠 있다고 상상하세요. 자, 수소풍선에서 여러 개의 줄이 내려옵니다. 그 줄이 왼쪽 팔을 그대로 묶어버립니다. 팔이 그대로 수소풍선에 매달려 있습니다. 팔의 가벼움을 느끼세요. 팔이 아주 가볍습니다. 팔이 너무나도 가벼워서 내리고 싶지 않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내리라고 하지만 내리기가 싫거나 내릴 수가 없을 거예요. 좋아요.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대로 매달려 있죠. 이제 숫자 셋을 세면 편안하게 무릎 위로 팔이 떨어지면서 10배로 깊은 최면에 들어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10배로 깊은 최면에 들어갑니다. 다시 수소풍선은 줄이 온몸을 다시 묶는다고 상상하세요. 자, 어깨를 묶고 몸통을 묶고, 자, 두 다리를 묶고 양팔을 묶고, 온몸이 수소풍선에 그대로 묶여진 상태에 이제 내 몸이 저 하늘 위로 붕붕 떠서 올라간다고 상상합니다. 점점 위로 위로 올라가는 내 몸을 느끼세요. 자, 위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몸은 더욱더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아래에 뭐가 보이는지 보세요. 도시가 보일 수도 있고 산이 보일 수도 있고 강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쭉 올라가세요. 얼마나 높이 올라가는지 이제 구름 위로 올라갑니다. 구름. 자, 구름 위로 올라갑니다. 구름이 솜 이불처럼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구름입니다. 구름 위에 뒹굴고 싶습니다. 자, 이 편안함을 마음껏 느끼고 체험합니다. 저 기분 어때요?
좋아요.
편안하죠? 좋아, 이제 다시 이제 구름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는데 어디로 내려가느냐면은 바로 전생으로 내려갑니다. 전생의 땅으로 내려갑니다. 자, 올라올 때는 현생에서 올라왔지만 내려갈 때는 전생의 땅으로 내려갑니다. 어떤 전생으로 내려가느냐? 바로 내 현재 삶의 사명 또는 삶의 목적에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친 그런 전생으로 갈 거예요. 힐러로서의, 치유사로서의 그런 현재의 사명과 관련된 그런 전생으로 내려갈 겁니다.
자, 어떤 전생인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숫자를 5을 거꾸로 셀 거예요. 거꾸로 세면서 더 깊은 최면으로 들어가면서 더 깊은 이완감을 느끼면서 마지막 하나의 전생의 땅으로 내려가면 전생이 아주 밝고 환하게 보일 겁니다. 자, 준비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다섯, 아래로 아래로 더 깊이 더 깊이 이완됩니다. 넷, 아래로 아래로 나의 전생을 찾아서 아래로 아래로 갑니다. 셋, 아래로 아래로 더 깊은 최면으로 갑니다. 둘, 잠시 후에 전생으로 갑니다. 하나, 예, 전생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내가 있는 곳을 보겠습니다. 자, 눈에 뭐가 보이는지 보세요. 뭐 산이 보일 수도 있고 강이 보일 수도 있고 바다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여러 집이 보일 수도 있고 또 내가 누구인지도 한번 체크해 봅니다. 자, 내 몸을 만지면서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동양인지 서양인지, 자, 뭔가 눈에 보이면 뭐든 이야기해 주세요.
산에 있어요.
산에 있군요. 산이 지금 동양처럼 보여요? 서양처럼 보여요?
인도 같아요.
아, 인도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나를 보세요. 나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체크해 봅니다.
남자예요.
남자, 나이는 몇 살쯤이죠? 자, 나이가
남자인데 한 40대 중반 같아요.
40대 중반이군요.
네.
좋아요. 산에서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수행하고 있어요.
아, 수행하고 있군요. 자, 인도의 40대 중반의 남자가 수행하고 있는데 이 시대를 한번 볼게요. 시대가 고대, 중세, 근세 이렇게 쭉 나눠볼 때 느낌상 어떤 시대 같아요? 느낌상.
그냥 고대 같은 느낌.
고대, 아주 고대의 수행자였군요. 좋아요. 자, <clears throat> 수행을 하기 이전에 나는 어떤 가정에서 태어났는지 과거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봅니다. 나의 부모는 어떤 부모인지, 아버지는 어떤 분이고 어머니는 어떤 분인지, 또는 나의 형제는 누가 있는지, 현생에 누구랑 연관이 되는 분이 있는지를 쭉 한번 볼게요. 자, 아버지 하면 아버지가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 머리에 떠오르는 분 계세요?
그냥 지금 굉장히 좋은 그런 집 같은데.
좋은 집에, 아, 굉장히 좋은 집에서 태어났네요. 좋은 집에. 아버지는 어떤 분이에요?
왕은 아닌데 귀족 같아요.
인도의 귀족이네요.
예,
어머니도 그러면은 뭐 그런 비슷한 분이겠네요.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그 아버지랑 어머니가 현생에 누구랑 혹시 누구란 느낌 드세요? 현생에 내가
지금의 엄마 아버지 같은데.
지금의 엄마 아버지가 그때도 엄마 아버지였네요.
예,
오, 그렇군요. 형제 자매를 보세요. 뭐 나의 위에 형이나 누나나 동생 뭐 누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저보다 더 작은 여동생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 여동생 혹시 현생에 누구랑 닮아 있나요? 누구란 느낌 드세요?
그냥 지금의 제 동생 같은데 <laughs> 신기하네.
거기도 그 가족이 그대로 같이 연결되어 있나 신기하네.
참,
좋아요. 자, 나는 그 귀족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어떻게 해서 수행을 하게 됐는지 중간 단계를 한번 볼게요. 조금 이제 성장 이후로 쭉 가서 수행하기 전에 뭘 했는지 한번 보세요. 산에 수행하기 전에.
그냥 여유롭게 살고 있었어요. 예, 좋은 옷도 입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소를 타나? 소도 타고 막, 예,
네. 오케이.
그런 장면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하다가 수행을 하게 된지, 수행을 하게 된 그 원인에 해당되는 사건으로 한번 가봅니다. 수행. 자, 그렇게 평탄한 삶을 사는데 어떻게 수행을 하게 되었을까요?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내려왔어요.
빛이.
예, 그때 에너지, 빛을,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내려와서 제가 깜짝 놀랐는데,
네.
그 빛을 느끼면서, 아, 지금의 삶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
그게 몇 살쯤이죠?
젊을 때 같아요. 그때 제가 지금 모습을 보이기로는 20대 중반 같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오, 20대 중반에 이미 그렇군요. 자, 좋아요. 이제 40대 중반을 거쳐서 인생의 마지막으로 한번 가봅니다. 마지막. 자, 죽기 직전도 좋고 죽음의 순간도 좋아요. 자, 나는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보세요.
명상 자세를 하고 있어요.
명상 자세를 하고 있어요.
동굴에서 살았었는데 지금은 동굴이 아닌 나무 아래에서 지금 명상을 하고 있어요.
네. 나무 아래에서. 자, 죽음의 순간으로 한 겁니다. 죽음. 자, 어떻게 죽죠?
그 명상 상태에서
네.
그대로 제 영혼이 하늘로 빛으로 다시 가고 있어요.
빛을 쭉 올라가는군요. 자, 빛을 따라 쭉 올라가세요. 쭉 따라서 우주로 갑니다. 우주로. 쭉 올라가세요. 자, 우주로 갔으면은 갔다고 신호 보내줍니다.
네, 우주에 왔어요.
심호흡을 쭉 하면서 우주의 사랑의 에너지와 생명의 에너지와 모든 긍정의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전생의 삶을 다시 되돌아봅니다. 그 전생의 삶에서 좀 아쉬움이나 후회되거나 혹시 그런 게 있으세요? 좀 이렇게 살았어야 됐는데 혹시 아쉬움이 있나요?
아쉬운 점은 없고요.
네.
그래서 풍요롭게 살았지만
네.
이렇게 깨달음을 얻고 수행을 하면서 마지막까지 명상을 하면서 그 죽음을 맞이한 게 되게 편안하고
만족스러웠네요.
만족스럽고 굉장히 좋았어요.
이번 생애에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깨달음을 얻게 하는 교훈이 있나요? 혹시 그 삶에서 전생에서 배울 수 있는 어떤 교훈? 아, 저 전생을 보니까 내가 이번 생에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드는.
전생에서는 저 혼자 깨달음을 얻고 저 혼자 명상을 해서 행복했지만 다른 주변 사람들에게는 좋은 에너지를 나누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에너지를 나눠야 된다라는 그런 큰 깨달음이 있었다, 그죠?
그렇게 지금 떠오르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관련된 전생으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이번에는 어떤 전생을 보고 싶으세요? 뭐 필요하다면 지원이나 또는 지금 현재 우리 와이프와 관련된 그런 전생을 한번 볼 수 있어요.
지원이?
아, 지원이와 관련된 전생 한번 볼까요?
네네.
좋아요. 이번에는 다시 우주에서 지구로 돌아가는데 딸 지원이와 관련된 전생의 삶으로 내려갑니다. 마찬가지로 다섯을 거꾸로 셀 때 자연스럽게 그 전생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자, 준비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다시 지구로 돌아갑니다. 다섯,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세요. 딸 지원이와 관련된 전생을 찾아서 넷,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더 깊이 이완됩니다. 셋, 아래로 아래로.
전생을 찾아서 내려갑니다. 둘, 잠시 후에 전생의 땅으로 갑니다. 하나, 네, 전생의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내가 있는 곳을 봅니다. 있는 곳이 어디인가 눈에 보이는 것 체크하시고, 네.
음, 그냥 조선시대 같은데.
조선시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조선시대. 조선 전기, 중기, 후기 어느 쪽이죠?
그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아, 일단 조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예, 제가 그리고 갓을 입고 하얀색 옷을 입고 있어요.
네, 하얀색 옷을 입고 있어요. 자, 나의 부모님부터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 조선시대에 나의 부모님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아버지 하면 떠오르는 얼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는 제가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그 빨간색 옷을 입고 계신 거 보니까
네.
왕을 모시는 신하 중에서 어떤 신하 같은데 어떤 예, 고위층에 있던 분 같아요.
네. 좀 고급 신분의 영의정이나 뭐 판사나 육조의 병조 판서 뭐 이런 쪽이 될 수도 있겠다, 그죠?
예, 네. 수염도 아주 멋지게 기르시고
와, 그 현생에 혹시 닮은 분이 있나요?
<laughs> 교수님이시네.
나예요? <laughs> 그래요. 자, 그렇군요. 아니, 옛날에도 나랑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나타난 전생이 있었는데 신기하네. 좋아요. 자, 어머니 한번 볼게요. 어머니. 어머니 하면 또 떠오르는 얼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어머니 할 때 혹시 떠오르는 얼굴 있습니까?
어머니는 잘 모르겠어요.
아, 아,
어머니는 그냥 계시긴 하는데 현생과 관련되어 있는 분은 안 계신 것 같은데.
오케이. 어머니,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형제 자매를 좀 체크해 볼게요. 위에 형, 누나 또는 동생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동생이 있네요.
동생이,
예, 한복을 입은 아주 예쁜 동생이 있네요.
아, 여동생이네.
예.
혹시 현생에 닮은 분 있나요?
그 지원이 같은데?
지원이가 동생이에요? 오호, 그렇군요. 지원이랑 오빠 동생으로 이게 조선시대에 살았군요.
음,
자, 좋아요. 그러면 그 전생의 핵심적인 사건으로 가보겠습니다. 핵심적인 사건, 지금 현생과 관련된 뭐 현생의 어떤 사명, 삶의 목적일 수도 있고, 어쨌든 현생의 삶과 관련된 핵심 사건으로 한번 집중해 봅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문득 떠오르는 거 이야기합니다.
전쟁이 난 거야. 지금 영상에 지금 보이는 게 전쟁이에요.
전쟁이.
예, 전쟁이 났어요. 칼싸움을 하고 있어요.
어떤 나라가 침입했나요?
일본이에요, 일본.
일본.
임진왜란 같아요.
임진왜란 같아요. 오, 나는 거기서 뭐 어떤 역할을 맡고 있나요?
그래서 수군은 아닌 것 같고 칼을 들고 계속 성을 지키면서 싸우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나는 그러면 그 어떤 장수, 뭐 장수 역할을 하고 있나요? 병사 역할을 하고 있나요?
어, 병사는 아니고 장수도 아닌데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중간 정도.
예, 장군 옆에서 장군은 엄청나게 큰 옷을 입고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는 그렇지 않고 그분을 지키는 것 같아요. 빨간색 옷을 입고 있거든요.
오케이. 혹시 그 장수가 누구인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원균? <laughs> 왜 원균이라 나오지?
예?
왜 갑자기?
아, 원균이에요?
예,
원균. 아, 그 원균 밑에 그러니까 중간 장수네요.
그런 것 같은데 지금 모습이 그래요.
오케이. 그때 아버지는 뭐 하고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아버지를 한번 보세요. 아버지는 어디서 뭘, 어떤 역할을 맡고 있나?
아버지는 왕 옆에서 계속 계세요.
아, 그 이제 선조 임금하고 같이.
예, 네.
아, 그러면은 그 임진왜란 때 왜 저기 의주로 피난을 갔잖아요.
아, 예, 예, 맞아요.
그 피난을 가 있네 그러니까.
네.
그 어떤 판서인지 알 수 있어요 혹시?
그냥 제 떠오르는 대로 뭐 이조판서 이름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그냥 떠오르는 이미지가 돼요.
이조 판서. 이름 잘 모르는데 어쨌든 이조 판서라는 느낌이 들어요. 좋아요. 이제 다시 전쟁으로 와가지고 그 성을 지키고 있는 중간 장수로서 전쟁을 어떻게 해나가는지 보세요. 어떻게 됐죠?
계속 싸우고 있었어요. 싸우고 있었고
네. 자, 아, 거기서 죽는 것 같아요.
거기서 죽는 것 같아요.
싸우다가.
네, 싸우다가 지금 엄청난
그렇구나. 예.
일이 벌어지면서 싸우고 있는데 지금 제가 죽는 것 같아요.
자, 그 상태에 그 동생 있잖아요. 여동생.
예.
여동생은 어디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한번 보세요.
어머니랑 다 같이 피난 갔어요.
아, 피난 갔어요.
예.
나는 싸우다 죽고.
예.
여동생은 그 뒤로 어떻게 되죠? 자,
또 잘 피난 가서 어머니랑 여동생은 죽지 않았어요.
어머니랑 여동생은 죽지 않았고 나만 죽네요.
예.
혹시 그 전생에서 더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제가 그래서 아마 아무래도 좀 그때 먼저 가서
네.
더 지켜줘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강했던 것 같아요.
아, 동생을 더 지켜줘야 된다는 마음.
예.
그랬구나. 그렇구나. 자, 일단 죽음의 순간으로 갑니다. 죽음의 순간. 그 성에서 싸우다 죽는 거죠?
예.
자, 일단은 몸에서 빠져나가는 내 영혼의 힘을 느끼세요. 쭉 빠져서 우주로 올라갑니다. 우주로. 우주로 다 가면 또 신호 보내주시고요.
네.
심호흡 쭉 하면서 우주의 긍정과 사랑과 생명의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입니다. 자, 그리고 그 전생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그 전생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뭔가를 또 찾아봅니다. 교훈을 찾아보세요. 그 전생의 삶에서 아쉬운 것, 또 배울 수 있는 것, 그 전생을 보니까 내가 앞으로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깨닫게 된 것, 뭐 그런 게 있나요?
조금 더 제가 강했더라면 그때 적장이 칼에 맞아 죽지 않았을 텐데
네.
더 강해져야 된다는, 게을리하지 말고 더 강해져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더 강해져야 한다. 오케이. 내가 더 강했다면 칼에 맞아 죽지도 않고 또 어머니나 동생을 더 잘 보살피도 줄 수도 있었을 텐데. 그죠? 좋아요. 어떻게 또 뭐 전생 하나 더 보실래요? 아니면 여기서 깨어나실래요?
뭐 아까 제가 그 인도에서 했던 그 전생을 통해서 지금 에너지가 그때 그 빛이 지금 다시 저한테 저를 만나게 된 그 빛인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지금 제가 현생에서 제가 이 삶을 선택하게 되고 얼마 전에 영상했을 때 났던 그 빛이 그 빛이네요.
네. 그렇군요.
음. 다시 힐러의 삶을 살되 혼자 수행으로 행복하지 말고
네.
많은 사람들을
많은 사람.
많은 사람들을 깨워주고 치유해주는 삶을 살려고 이번에 생에 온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지원이 아빠로서 그때 임진왜란 때 자, 지원이를 잘 돌봐주지 못했던 부분을 이번엔 아빠로서 더 많이 챙겨주고 보살펴주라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겠네요.
음, 네, 그것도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렇군요. 오케이. 또 다른 뭐 깨달음이나 교훈이 있으세요?
결국엔 삶은
네.
내가 영혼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온 거기 때문에 작은 것에 또는 힘들 때 그런 것을 연연해 하지 말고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그런 깨달음도 왔어요.
네. 좋습니다. 어때요? 지금 이제 깨어날까요? 아니면 또 다른 전생 하나 더 볼까요?
깨어나도 될 것 같아요.
좋아요. 그러면 자, 그 시점에서 현재 시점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이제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깨어나면 몸과 마음이 아주 가볍고 상쾌한 상태에 아주 기분 좋은 느낌을 느끼면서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5에 5분의 1씩 깨어납니다. 자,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온몸의 에너지가 되살아납니다. 셋, 온몸이 가볍고 상쾌합니다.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넷, 이제 눈뜰 준비하시고 편안하게 깨어날 준비하세요. 다섯, 깨어납니다.
어,
아, 뭐 휴지 필요하세요?
아, 괜찮습니다. 아,
오케이. 어때요? 자, 깨어나서 느껴보니까 오랜만에 최면 들어가셨는데
어우, 너무 깊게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최면 체질이잖아요.
어,
명상을 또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잘 들어가죠.
어. 근데 희한하게 전 그 인도에서의 그 전생을 딱 갔는데 슬픈 것도 아닌데 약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그게 현생하고 좀 연관이 되어서 연합이 되었나?
그러니까요. 그때 뭔가 슬픈 일도 없었는데 그냥 눈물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그때 봤던 그 빛을 최근에 명상하면서 다시 봤는데 그게 지금 연결된 것 같아요.
아,
음,
그렇구나.
네.
조선시대는 느낌이 어땠어요?
아, 그건 좀 생뚱맞았죠. 제가 갑자기 그게 떠올라가지고. 근데 교수님도 아버지시고,
이제.
자, 신기하죠.
근데 칼싸움 하는데 어쨌든 수건은 아니었고 빨간색 옷을 입었고,
음.
예. 막 전쟁하는 그 칼 가지고 막 싸우는 그게 생생하게 떠오르더라고요.
어.
근데 결국엔 제가 이제 칼을 적장한테 칼을 배를 맞고 죽었는데 그게 생생하게 또 떠오르더라고요. 너무 신기하네요, 진짜.
그렇네.
음, 배를 맞았어요.
어디 배를 맞았다고요?
칼을 이렇게 저도 같이 했는데 잘 싸우다가 음,
음. 음. 어. 그렇구나.
지온이에 대한 불안감이 제가 늘 많았거든요. 항상 지온이 키울 때 조금이라도 다치면은 막 되게 제가 되게 예민했거든요.
음. 네.
어, 그런 마음들이 있었나 봐요. <laughs> 마음속에. 음.
네. 오케이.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어, 몸이